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유월 삼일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평택을 찾아 막판 총력 유세에 나섰습니다. 이 후보는 내란 심판과 진짜 대한민국을 핵심 메시지로 내세우며 유권자들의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호소했습니다. 삼십일일 이재명 대통령 후보는 평택 배다리 생태공원에서 열린 집중 유세 현장에서 경제 회복과 정치 개혁, 그리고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강력한 비전을 제시하며 막판 지지세 결집에 나섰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들과 시민들이 대거 운집해 이 후보의 연설에 박수와 환호로 응답하며 뜨거운 열기를 더했습니다.
국가의 모든 권력과 예산역량이 제대로 투입되는 진짜 대한민국, 진정한 민주공화국 함께 만들어 봅시다.
이 후보는 국민의 삶을 중심에 두고 정책을 추진하겠다며 유권자들에게 마지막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후보는 이날 평택과 안성, 오산 등 경기 남부 주요 도시를 순회하며 선거운동 막판까지 총력전을 이어갔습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